여러분은 연극과 영화의 가장 큰 차이점이 뭔지 아시나요? 그건 바로 보는 이의 시선의 자유예요. 연극은 무대 위에서 라이브로 모든 게 진행되기에 조명이나 연출로 시선을 유도할 수는 있어도 기본적으로 무대의 어디를 보는지는 관객의 마음이죠. 앞에서 연기하는 배우를 안 보고 뒤에서 리액션하는 다른 배우를 보거나 구석의 소품을 볼 수도 있다는 거죠. 반대로 영화는 보여지는 모든 화면이 감독의 의도예요. 시청자는 온전히 감독이 보여주고 싶은 것만 보게 되고 철저히 통제되고 의도된 장면만을 보게 되죠. 더 나아가서 애니메이션은 인물의 외형, 사소한 동작 하나까지도 컨트롤이 가능해져 장면을 넘어서 모든 것을 의도대로 보여줘요. 각 장르만의 매력이 있고 다들 자신의 취향에 맞게 골라먹는 거죠. 그렇다면 이 채널은 어디쯤에 속할까요? 제 생각에는 애니메이션과 영화 사이 어딘가라고 생각해요. 여러분들께 제 삶과 타인의 삶의 일부분을 보여드리고 싶은 것만 보여드리지만 애니메이션처럼 외형이나 세세한 동작까지 완벽히 통제할 순 없어요. 왜냐하면 제가 똥손이라서요. 하지만 완벽히 통제할 수 없는 만큼 굉장히 신비주의적으로 보이기도 하죠. 여러분, 사실 이 녹음된 목소리는 티티에스고 저는 사실 밖에 나갔다 하면 헌팅을 당하는 경국지색의 초절정 S급 쿨 뷰티 미소년이에요. 엄청나지 않나요? 맙소사, 구라도 정도껏 쳐야지. 이런 식으로 구라를 쳐도 여러분은 진실을 알 수 없죠. 보여드리고 싶은 것만 보여드리니까요. 그러니 항상 의심하고 경계하셔야 하죠. 제가 하는 말이 구라인지 아닌지, 영상에선 삶이 누추해 보이지만 사실 alpha male의 삶을 사는 건 아닌지, 제가 사실 세상을 움직이는 상위 일 퍼센트의 인간은 아닌지, 사실 제가 아직 삶이 창창한 십 대는 아닌지 저를 끝없이 의심하셔야 해요. 말할수록 슬퍼지네요. 하긴 세상 모든 콘텐츠가 보여주고 싶은 것만 보여주는데 우리도 가끔씩은 보고 싶은 것만 보고 살죠 뭐. 예를 들면 저의
아름다운 목소리 같은 걸 말이죠.
죄송해요. 저도 별로예요. 여러분의 삶에 사랑과 행복이 가득했으면 좋겠어요. 늘 좋은 것만 보이고 들리셨으면 좋겠고요. 제 삶이 좀 더 그랬으면 좋겠네요. 헛소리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.